<laughs> 존나 억울해하네.
이거 없나?
뭐 휘슬? 어디다 놨지? 휘슬 저, 저쪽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?
이거 어디 갔냐?
휘슬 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
아, 소원 가져온 거 깜빡했다.
응?
에어컨 틀어서 덥네요.
이쪽에밖에 없으니까 이쪽에도 있으면 좋은데. 아니 아니 아니.
아우, 잠 온다. 지섭이 불러서 뭔 얘기하지?
아, 그 에어컨 원래 안 트는 날인데 가, 에, 실외기 돌아가가지고 와서 확인해봤다고. 아, 미, 아니 칠월, 칠월인 줄 알았다고 죄송하다고 하니까 그럼 돈, 돈 내면 되니까 적어줄 테니까 나중에 돈 나오면 내래.
아, 그냥 좀 틀어주지. 아, 정말. 진짜 에어컨 때문에 온 게 맞았구나.
어.
저 에어컨 한번 틀면 얼마예요?
글쎄, 뭘 얼마 나올까?
근데 에어컨 원래 틀긴 틀어야 맞잖아.
그치?
근데 그건 추가금으로 계약을 한 거야?
어떤 어떤 거 말하는 거야?
추가금으로 원래 내는 거야, 그게? 에어컨은?
그치, 그 아니야, 원래는 그 뭐냐 그 배관료가 따로 있고 에어컨료가 따로 있는데, 어 그거는 원래 그 저기 뭐냐 다른 상계중이나 저런 데는 그냥 그 그걸로 냈는데, 어, 포함으로 냈는데 지금 이렇게 나온 건 어떻게 나온지 모르겠네.
쓰고 나서? 어. 그거는 나중에 추후 청구야? 포함되어 있는 게 배관료에. 음, 그럼 내면 되지.
원래는 월, 월로 월로 확인했어.
아이고. 음, 음, 음.
일 개월 쓰는데 얼마 뭐 이렇게.
아, 아, 아. Good, high cut.
아우, 패스가
땡겨버려! 땡겨!
뭐 아이고.
어, good.
있어? 네. 있어.
와, 씨.
웃기네. 어, 잘 뛴다, 진짜.
오.
잘 달리는
안 불어. 노콜 노콜.
좀, 좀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
뭐야?
너무 무리하는 거야. 그 뭐야, 유산.
어디 운동이요?
그냥 뭐 무릎이든 그냥, 그냥 농구 농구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
네, 우리도 나갔었어.
아이, good 패스.
어, 십자 나갔어. 우리가 잘 뛰어. 어렸을 때 나가서 그런가?
아, 그래요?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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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오늘 과해.
오. 집중력 뭔데?
야, 야, 다 잡는다, 다 잡는다.
<laughs> 오, good shot.
<laughs> 저 세레머니다.
아, 막 다칠까 무서워.
그러니까 봐.
그래서 이제 안에서 바로 그거 빼버려야지. 와, 성훈이 형, 어우, 까비.
우와.
아, 성훈이 진짜 날려버렸다.
아우 샤.
놓칠 것 같았는데.
비등비등해. 사 점 차밖에 안 나. 사 쿼터? 이거 사 쿼터 맞나?
어, 사 쿼터야.
맞아요.
어.
어, good 패스. 땅? 아, 잘 뛴다, 다들.
<laughs>
젊어, 젊어. 이게 딱 젊잖아요. 젊음이 느껴지네, 딱.
아, 나패.
너가 그런 얘기하니까 좀 <laughs>
주접이죠. <laughs> 아, 무릎이 아파요. 아.
요즘 많이 뛰어서 그래.
진짜 아, 토요일날 진짜 많이 뛰었죠.
그니까 우리 토요일날 많이 뛰었지.
아, 뻥이야네, 씨.
<laughs>
민수는 오늘 그
누구?
인수.
인수 그니까 뭐 안 오네.
어이, good shot.
따라간다 따라간다.
사 쿼터다, 사 쿼터!
아직 시간은 충분해.
시간 없다.
<laughs> 시간 없다.
성훈이 형 다
와우.
어이.
오!
와!
성훈이 형 잘해주네.
그니까. 싸줘야 돼.
Good shot.
까비.
어, 현웅 잘한다.
오늘 좋으시네, 슛감.
저 저번 주에 날려먹더니 아주
드디어 분위기 적응했어.
적응했어.
<laughs> 딱 적응했어.
땡겨버려 그냥.
그렇지.
아, 빠졌다.
역, 역시 농구는 칭찬하면 실수하는 경향이 있네. 그러네.
과학인가?
응, 과학인 것 같아요. 우선 민상 씨도 칭찬해봐야 될 것 같아. 잘한다.
아유, 까비 까비 까비. <laughs> 뭐 하는데? <laughs> 앞에서 춤추노. <laughs>
오!
오.
그냥 돌팔 하나 부셔버려 그냥. 부셔버려.
안 막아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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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, 빨리.
오, 멋있다.
어, 아직 시간 있어. 시간 있어.
잡을 수 있어. 삼 점 한 개면 돼.
수비 하나 하면 돼, 수비 하나.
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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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깃발 이따 쳐.
예.
Nice, nice, nice.
십사 초, 십사 초.
재미를 위해 슛. 재미를 위해 슛. 아, 그걸 또 늦네. 아유.
아유, 못 넣었으면 서비스 일 분 줄라 했는데.
<laughs> 아유, 못 넣어야지 재밌지.
서비스 일 분.